놀랐지? 웃겨 저 언니.
뭐라 하는데?
원피스 중간 단추가 열려 있었대. 두 개나. 남친한테 창피당할까 봐 그래서 막 그런 거래.
그 말밖에 없었어?
응. 단추만 잠궈주고 바로 갔어. 팀플 조원들하고 약속 있대.
만학도 잘 모른다며. 근데 말 트고 지냈어?
얼굴 아니까 인사는 하지.
아, 쪽팔려.
심장 떨려 죽을 뻔했네.
죄송해요. 갑자기 손님이 찾아와서 못 갔어요.
어떡하지? 갑자기 학생이 찾아와서 못 갔어요.
공연 보는 거하고 희곡 한 장면 비틀기 이거 두 개 중에 뭘 먼저 할까요, 선배님?
공연 리스트는 제가 뽑을게요.
그럼 희곡 한 장면 비틀기 먼저 해요.
그럼 희곡은 승현이가 고르면 되겠다. 책 좋아하니까. 김밥 처음 먹는 사람들 같다.
이런 맛깔나는 속 들어있는 김밥이 처음이라 가지고 맛있어도 되는 거예요?
집밥 너무 오랜만에 먹는 거거든요.
집이 서울 아니야?
엄마 지금 어디야? 나하고 혜미 알고 있었어? 언제부터 알았어?
정말 우연히 본 거야. 네가 혜미랑 고래고래 소리 지르면서 싸웠잖아. 도서관 분수대 앞에서.
그날? 그날 내가 엄마 학교 다니는 거 안 날이잖아.
어, 그날.
근데? 근데 왜 아버지한테 안 일렀어?
연애하는 거 들키면 너 군대 가야 하잖아. 그럼 혜미랑 헤어져야 하고. 아니. 혜미여서가 아니야. 혜미든 누구든 네가 연애하는 게 보기 좋았어. 진짜 다행이라고 생각했어.
그래서 아버지한테 말 안 했다고? 그럼 좀 전에도 아버지 오는 거 보고 그런 거야?
엄마는 그냥 네가 네 나이 때 해야 할 것들 있잖아? 그런 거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거든. 지금은 지나면 다시 안 오니까.
엄마 언제부터 그렇게 말을 잘하게 됐어?
어?
학교 들킨 날도 너무 줄줄. 아버지랑 나 한 방에 말문 막더니. 혹시 내가 엄마 본 거 엄마도 알았어?
동아리 건물에서 봤어.
그럼 내가 아버지한테 말할 줄 알았을 거 아니야. 근데도 혜미 얘기는 안 했어?
졸업 전에 연애하면 바로 군대 간다는 각서 썼잖아, 아빠한테.
엄마.
혜미한테도 절대 티 안 낼게. 네 얘기 안 물어. 관심도 없어. 갈게. 엄마 일 있거든.
공부하며 연애하며 청춘을 살아내고 있는 사랑하는 아들, 대학 친구들, 내가 살아줘서 고맙다고 하는 진짜 옛 친구. 날 참 좋다. 오늘만 같았으면 좋겠다.
날씨 참 좋다.
웬일이야?
어제 와서 일 도와주기로 해놓고는 내가 깜빡했잖아.
어제였잖아.
응?
왜 네 맘대로 아무 때나 오냐고. 안 보여? 오늘 친구들하고 파티 있어.
파티?
내가 한동안 아주 쓸데없는 일에 시간 쓰고 에너지 낭비하느라고 못 챙겼거든. 내 진짜 친구들을.
그랬구나. 미안. 일할 줄 알고.
일하는 거 아닌 줄 알았으면 가라. 아, 그리고 여긴 다시 안 와도 돼. 아니, 올 필요 없어 이제.
오지 말라고?
너 정말 내 일에 네 도움이 필요했다고 생각했던 거냐?
네가 도와달라고 했잖아.
너 시한부라서 몇 달 후에 죽을 줄 알고 도와준 거야. 네 남편 몰래 학교 다니게 해주려고. 근데 너 시한부 아니라며. 학교 다니는 것도 이미 들켰고. 말귀 못 알아들어? 불쌍해서 도와준 거라고.
불쌍해서라고?
다른 말로 동정심이라고 하지. 안 죽는 줄 알았으면 절대 안 했을 쇼.
야, 자현석.
알아들었으면 이제 가라. 내 친구들 올 때 다 됐는데.
현석아.
교수님,
뭐?
강의실에서 보는 거 말고 아는 척하지 말라고 이제.
말도 안 돼. 아무리 시한부로 잘못 알았었다고 해도 이러는 게 어딨어? 다시 만나서 너랑 나랑 보낸 시간들이 있는데 친구인데 우리 화해했잖아. 왜 이러는지 이해가 안 돼.
널 내가 왜 이해시켜야 되냐? 나는 너 이해되는 줄 알아?
너 정말?
내가 미쳤다 싶거든? 안 죽는 것도 모르고 너 같은 애한테 시간 쓰고 에너지 쓰고 아까워 미치겠으니까 가라고 네 소중한 집으로. 네 남편한테 가라고. 더는 너 보고 싶지 않으니까!
안녕하세요.
야, 차현석.
가랬잖아.
네가 뭔데 오라가라야? 정말 웃긴다 너.
뭐?
동정이었다고? 누가 그러랬는데? 내가 너한테 남편 몰래 학교 다니게 해달라고 했어? 왜 시키지도 않은 짓을 하고 난리야?
뭐?
그래, 고등학교 때 소심하고 쪼잔한 게 어디 가겠어? 차현석이 차현석이지.
야!
나도 너 필요 없어. 다시 만났을 때 나도 너 진짜 싫었거든? 네 수업도 듣기 싫었어. 취소하랬다 다시 들으랬다. 남편 얘기 묻는 것도 싫었고 영화관도 해강예고도 다 억지로 끌려다닌 거야. 하나라도 내가 해달란 거 있었니? 혼자 착각하고 혼자 쇼하고 혼자 화내고 진짜 지랄하고 있어!
지랄? 칠칠맞게 수첩 떨어뜨린 건 너야!
선배님.
들었냐? 아니랜다. 죽는 거 아니었대.
아는 척 말라고? 그래, 그러자고. 웃기고 있어. 나쁜 새끼.